아빠는 똑똑한데 아들놈은 일자무신 멍청이니 굳이 목숨을 뺏을 필요는 없겠지? 어차피 팔푼이 같은 아들놈 때문에 평생 고생할 테니까 말이야. 부유한 왕국의 장관 솔로몬은 매우 지혜로운 자였습니다. 백성들은 그를 존경하고 모든 어려운 문제는 그가 해결했죠. 무능한 왕과 신하들은 항상 솔로몬의 지혜를 질투하였고 왕과 신하들이 말하는 그의 멍청한 아들이 없었다면 솔로몬은 이미 요단강 여행을 떠났을 것입니다. 솔로몬, 자네가 똑똑하다는 건 세상 사람들이 다 알고 있지만 자네 아들이 멍청하다는 것도 세상 사람들이 다 알고 있지. 자네 아들은 금덩이와 은덩이 중 은덩이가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 금덩이가 더 비싸다고 내가 계속 알려주고 있는데도 말이야. 하하, 이러다 왕궁의 은덩이가 남아나질 않겠는걸. 자, 오늘도 내 아들놈이나 가르치러 나가볼까나. 왕은 웃으며 금덩이와 은덩이를 손에 쥐고 시장으로 발걸음했죠. 저녁이 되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솔로몬은 아들에게 물어봤어요. 아들아, 금덩이와 은덩이 중 어떤 게 더 가치 있는 것이니? 아들은 말했죠. 아빠, 당연히 금덩이가 더 가치 있고 비싼 것이지요. 그럼 왜 왕에게 은덩이가 더 가치 있다고 잘못된 답을 주고 있는 거니? 왕과 신하 그리고 백성들은 내가 바보라고 소문을 내며 비웃고 있어. 아들은 말했죠. 왕은 매일매일 시장에 나와 백성들을 살핀 후에 사람들이 많은 광장 중앙에 저를 불러내요. 저를 망신 주려고 하는 목적이겠죠. 그리고 금덩이와 은덩이를 보여주면서 가치가 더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가져가라고 하죠. 저는 매일 은덩이가 더 가치 있다고 말하며 은덩이를 가져가고 왕과 신하들 그리고 백성들은 저를 비웃으면서 이렇게 말해요. 솔로몬은 참으로 현명한데 그의 아들은 멍청한 팔푼이라서 불쌍하구나. 솔로몬은 말했죠. 왕에게 거짓된 답을 하고 바보인 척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야. 아빠, 저를 따라오세요. 아들의 방문을 열어보니 방에는 은덩이가 가득했습니다. 아빠, 이 은덩이들은 왕이 저를 비웃으면서 준 은덩이들이에요. 제가 금덩이를 골랐으면 왕은 저에게 더 이상 같은 질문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아빠, 저는 거짓된 답을 주지 않았어요. 이 방을 가득 채운 은덩이의 가치는 이미 금덩이 한 개의 가치를 아득히 넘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아버지를 질투하는 왕과 신하들로부터 아버지의 목숨도 지켜냈으니까요.